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슈퍼토끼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슈퍼거북 이후로 정말 많은 어린이들이 경주에 진 토끼에 대해서 궁금해했다고 하는데요. 자, 그럼 슈퍼거북 꾸물이가 영웅이 된 이후로 쓴 패배를 맛본 슈퍼토끼는 어떻게 되었는지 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내가 지다니 말도 안 돼! 토끼 재빨라는 각종 달리기 경주에서 일 위를 한 번도 놓쳐본 적이 없었어. 재빨라가 달리기 경주에서 진다는 건 상상도 못할 일이었지. 그런데 바로 그날 느림보 거북이 꾸물이와의 경주에서 지게 된 거야. 슈퍼토끼 재빨라가 느림보 꾸물이에게 질 거란 생각은 단 한 명도 예상하지 못했거든. 토끼가 너무 안일하게 생각했던 거지. 꾸물이는 벼락 스타가 됐고 다들 꾸물이를 보려고 구름대처럼 몰려들었어. 걸핏하면 느림보라고 놀려대던 이웃들도 이제 달라졌어. 저렇게 빠른 거북이가 있었다니? 토끼도 한물 갔군. 경주에 진 토끼 재빨라는 한순간에 웃음거리가 되었어. 재빨라는 잠깐의 실수였다고, 사실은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다고, 다시 달리기 시합을 하면 이길 수 있다고 말하고 싶었지. 하지만 아무도 토끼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어. 토끼 재빨라는 이 모든 현실을 부정하고 싶었어. 이건 꿈이야. 진짜일 리 없어. 헐크의 주인공이 되어 이 도시를 파괴하고 싶었을 만큼 말이야. 하지만 새로운 해는 떠오르고 온 도시는 슈퍼거북 신드롬에 빠졌어. 괜찮아, 괜찮아. 난 아무렇지 않아. 재빨라는 애써 마음을 다독였어. 하지만 이웃들이 수군거리는 모습만 봐도 재빨라 마음에는 흉보는 소리처럼 들렸지. 달자만 들어도 달리기 못하는 토끼라고 하는 것 같아 너무 많은 신경이 쓰였어. 재빨라는 도저히 견딜 수가 없었어. 그래서 토끼 재빨라는 결심을 했어. 앞으로는 절대 달리지 않도록 말이야. 재빨라는 달리기에 관한 모든 것들을 차단시켰어. 어떤 일이 있어도 달리지 않게 되었지. 하지만 재빨라 마음속에 달리기 본능은 좀처럼 없어지지 않았어. 외면하면 할수록 더 달리고 싶어졌어. 숨이 턱에 닿을 때까지 말이야.
그러던 어느 날 축 처진 모습으로 걸어가고 있었는데 동물들이 재빨라를 향해 우르르 달려오고 있는 거야. 재빨라를 덮칠 것만 같았지. 재빨라는 자기도 모르게 그 동물들을 피해 달려가고 있더라고. 그것도 아주 무서운 속도로 말이야. 절대 달리지 않겠다는 다짐은 그렇게 온데간데 사라졌어. 재빨라는 뛰고 있는 자신이 너무 행복했어. 정말 오랜만에 느껴보는 자유로움이었지. 재빨라는 세차게 뛰고 있는 심장 소리에 자기다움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어. 그 이후로 슈퍼토끼 재빨라는 어떻게 되었을까? 자기다움을 알게 되고 다시 슈퍼거북에게 도전장을 내밀었을까? 책을 읽고 우리 한번 생각해봐요. 토끼는 달리기 경주에서 지고 나서 왜 패배를 인정하지 못했을까요? 내가 만약 재빨라였다면 경주에 지고 나서 어떻게 했을 것 같나요? 나다움이란 어떤 걸까요? 여러분은 나에 대해 잘 알고 있나요? 여러분, 이렇게 질문을 남겨보았는데요. 잠시 생각해보고 친구와 혹은 부모님과 함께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 정말 좋은 시간이 될 거예요. 그래요. 누구에게나 완벽한 모습만 있는 것은 아니랍니다. 책 속 이야기가 더 궁금하신 분들은 슈퍼토끼 책을 읽어보세요. 그럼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